내가 요즘에 재밌게 보는 브이오디가 하나 있거든요. 하트, 하트시그널. 내가 요즘에 이걸 보거든. 이거를, 이거 되게 재밌더라고, 이거. 아니, 미용실 가서 처음 봤거든요. 여기에 그 도균이라고, 도균이라고 나오는데 너무 내 스타일이야. 약간 뭐라 해야 될까? 되게 말 없고 숫기 없고 조용하고 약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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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그런가? 약간 이런 스타일이거든요. 너무 귀여워. 아, 막 괴롭히고 싶어. 언제 희열을 느꼈냐면 이게 마지막에 투표를 해요. 마지막에 마음에 들었던 상대방한테 문자를 하나씩 보낸단 말이에요. 근데 문자를 하나도 못 받았어. 첫째 날인가 둘째 날에 하나도. 그때 뭔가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뭔가 빵 터졌어. 아, 이 남자다. 아, 이거다. 못 받아가지고 시무룩한 모습을 보는데 약간 빵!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미용실에서 언니 이 남자 지금 어떻게 됐어? 인기 많아요? 이랬거든? 내가 막 인기가 많을 것 같다고 너무 귀엽다고 내가 막 그랬더니 언니 뭐 이렇게 막 사람 괴롭히는 거 좋아하나 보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그렇다 했거든. 뭔가 이렇게 시무룩하고 이러니까 난 너무 귀여워, 귀엽다고. 나 진짜 내면에서 뭔가 팍 터지는 걸 느꼈어. 맨날 그래서 그 투표하는 장면 나올 때마다 제발 제발 받지 말아라, 제발 빵표 빵표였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계속했어. <laughs> 그래서 시무룩한 거 보고 싶어가지고 <laughs> 아 진짜 너무 귀엽더라고. 시무룩해가지고 약간 이 표정이 <laughs> 지금 아직 끝까지 안, 안 봤거든요? 제발 김도균 뭐 누군가랑 이어지는 건 좋지만 문자 투표는 못 받았으면 좋겠어. 막 좋아하는 여자가 어, 다른 남자 좋아하고 막 이랬으면 좋겠어. 제발 시무룩한 모습 한번 보고 싶어. 어. <laughs> 여러분 남자 누가 좋아요? 여러분들은? 나는 난 결정했어. 연애는 도균이랑 하고 결혼은 김현우 씨가 좋은 것 같아요. 요리를 잘하고 이래가지고 어, 혼자서 혼자서 각본 다 짜놨어. <laughs> 누가 연애는 해준대요? 아 그냥 나 혼자서 머릿속으로 음, 머릿속으로 <laughs> 다 짜놨지. 어. 그 김도균 씨랑 연애하면서 그 막 괴롭히고 이런 거 있잖아. 이거 먹고 싶다고 하는데 안 주는 거지. 안 주고 못 먹게 하는 거지. 못 먹게 하고 시무룩한 모습 보고 어, 어. <laughs> 이게 무슨 데이트 폭력이에요. 무슨 소리예요. 때리지도 않았는데. 나는 그냥 뭐 딱히 막 이렇게 막 확 정해진 취향이 없었는데 어느 정도 잡혔어. 음, 이걸 보면서. <laughs> 나도 우결하면 젊은이랑 하고 싶다고. 어? 젊은이랑 해주라고. 젊은이랑. 김도균 씨 같은 스타일 없나? 어, 정말 나 김도균 씨 같은 스타일하고 하고 싶어. 그럼 나 정말 우결 열심히 찍을 수 있어. 정말로. 김도님 말고요. 김도균 씨 좋아하시는구나. 천 원 고맙습니다. 네, 저 김도균 씨가 제일.
We bop and bippity hop. I'm as happy as I can be. Whoa, boom, boom, and zippity zoom. Love is sweet, love is grand, works one.